간단히 강좌 하나만 진행하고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월요일마다는 알고 있으면 유용한 운동이나 스트레칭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거든요. 오늘은 요방형근의 스트레칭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요게 요통을 굉장히 많이 일으키는 근육이에요. 그래서 알고 계시면 좀 도움이 될 겁니다. 요 요방형근이란 근육은 요 열두 번째 갈비뼈에서 요 골반뼈 위쪽으로 이렇게 쭉 붙어있는 근육이에요. 양쪽으로 이렇게 두 개가 딱 돼 있는데요. 요게 세 가지 분지로 나눠져 있어요. 하나는 요 장골능에서 갈비뼈 쪽으로 가는 거, 그리고 요 갈비뼈에서 횡돌기로 내려오는 거, 그리고 요 자, 골반에서 횡돌기로 올라가는 거, 이렇게 세 개가 구성되어 있는데요. 그래서 양쪽에서 이렇게 딱 허리 옆에 지지하고 있어가지고 기둥처럼 지지하고 있기 때문에 좀 허리를 지지해주고 허리를 딱 바로 세울 수 있는데 요 근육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작용은 일단 몇 가지 있는데 요 설명드리면 지금 요게 요방형근인데요. 갈비뼈에서 골반으로 이렇게 쭉 붙어 있죠. 그리고 허리뼈에도 이렇게 딱 붙어 있고요. 이게 어느 정도 <clears throat> 딱 긴장하고 있으면서 이게 마치 우리 텐트 세울 때 보면 텐트 다 세워보셨죠? 텐트 세울 때 이렇게 줄 이렇게 양쪽으로 탁 팽팽하게 당겨가지고 해야지 바로 서지, 안 그러면 다 무너져 내리잖아요. 그런 것처럼 이 요방형근도 요 줄처럼 양쪽에서 이렇게 쭉 잡아 당겨가지고 허리를 이렇게 딱 유지해주고 있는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숙일 때 이쪽, 만약에 이쪽으로 숙인다면 이쪽 근육이 이렇게 긴장하고 있다가 살살살살 이렇게 놔줘요. 그래서 살살살살 놔주면서 우리가 확 고꾸라지지 않도록 이렇게 살살 놔주면서 이렇게 쭉 할 수 있도록 이런 작용을 해주고 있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요게 갈비뼈에 이렇게 딱 붙어 있는데 우리가 숨을 쉴 때 갈비뼈가 이렇게 쭉 팽창하면서 숨을 쉬게 되거든요. 그때 밑에서 이렇게 잡아 당겨가지고 이게 숨을 원활히 쉴 수 있도록 그런 작용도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만약에 이런 요방형근이 많이 뭉치면 엉덩이 쪽으로도 통증이 좀 잘 일어날 수가 있어요. 엉덩이 쪽으로 이렇게 빨간 표시 돼 있는 분들이 아플 수 있는데 여기가 굳어도 이제 엉덩이 요런 데 아프고, 아 이게 엉치가 아프네 이럴 때 허리가 문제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왜 엉치가 아픈데 어, 난 엉덩이가 아픈데 이런데 저희 치료할 때 보면 허리도 막 치-, 치료하고 그러는데 그런 게 다 요런 거랑 관련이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제 요방형근이 뭔가 잘못돼서 허리가 아프다 하면 먼저 옆으로 이렇게 숙일 때 반대쪽이 땡겨요, 많이. 그래서 이렇게 쭉 숙이면 아 이쪽이 반대쪽이 많이 땡겨요 하는 게 있으면 이제 요 옆에 요방형근이나 그런 근육들이 많이 굳은 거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 요게 갈비뼈에 딱 붙어 있다 보니까 기침을 심하게 할 때, 어, 기침할 때 허리가 울리고 안 좋네 하는 분들도 있는데 그런 분들도 요 요방형근으로 인한 통증을 의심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게 허리를 딱 지지하고 있는 근육이잖아요. 요게 뭔가 문제가 생기면 허리 지지가 잘 안 돼요. 그래서 뭘 자꾸 이렇게 붙잡아야만 허리를 이렇게 숙였다 폈다 할 수 있게 되고 고러, 그렇게 심한 통증도 요 요방형근으로 인해서 생길 수가 있습니다.
그래서 이제 스트레칭을 해줘야 되는데 되게 간단해요. 요쪽을 이렇게 늘려주는 스트레칭을 할 건데, 요체는 이쪽 골반은 반대쪽으로 이렇게 쭉 빼면서 상체는 반대쪽으로 이렇게 넘기는 거예요. 다리는 이렇게 뒤쪽으로 꽈서 이쪽이 최대한 늘어날 수 있도록 이렇게 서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고, 앉아서 하는 방법도 간단히 한번 해볼게요. 한번 이렇게 만세 쭉 해보시고, <clears throat> 자, 허리는 한쪽으로 이렇게 밀고요. 반대쪽으로 상체를 이렇게 쭉 하세요. 골반은 반대쪽으로 최대한 밀어주고 옆구리 쪽으로 좀 당기는 그런 느낌이 오시죠. 그 다음에 반대쪽도 이렇게 쭉 해봅시다. 이렇게 쭉 쭉. 아이고, 힘든 분도 있고 많이 당기는 분도 있고 할 텐데요. 자, 이렇게 쭉 해보고 <clears throat> 잠시 하고 이렇게 허리 한번 움직여 보세요. 약간 가벼워진 듯한 느낌이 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, 이런 분들은 요방형근에 뭔가 문제가 좀 생긴 분들이고요. 가벼운 요통일 때는 요런 거 해도 많이 가라앉으니까 요런 거 좀 많이 해보시면 도움 될 겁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누군가 두어, 도와줄 사람이 있다. 그러면은 이렇게 마사지를 해줄 수도 있는데, 다리 이쪽을 최대한 쭉 펴주고 팔은 이렇게 머리로 넘겨가지고 여기를 최대한 늘, 늘어날 수 있게 해주시고요. 그리고 지금 제가 누르고 있는 게 요방형근이에요. 요 까만 게 갈비뼈고 빨, 빨간 게 골반인데 그 사이를 이렇게 쭉 눌러봅니다. 그러면은 많이 딱딱하신 분들도 있고 그런데 거기를 이렇게 딱 잡아가지고요. 인정사정 없이 팔꿈치로 눌러주세요. <laughs> 이런 식으로 누르시면 되고, 이렇게 누르면 아마 받는 사람이 아 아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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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가 어느 순간에는 아 시원해 뭐 이렇게 많이 하실 텐데, 이제 좀 쭉 누르면서 시원해지는 감각이 올 때까지 이렇게 꾹 눌러주시고, 반대쪽 옆으로도 해서 또 옆, 옆쪽도 같이 이렇게 해주시고 하면 허리 많이 아프고 할 때 요게 되게 효과적이에요. 요, 요런 거 같이 해주시면 굉장히 도움 많이 됩니다. 네, 여기까지 스트레칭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알려드렸고, 만약에 허리 숙였는데 반대쪽이 많이 땡겨요. 땡기고 아파요. 그리고 기침했는데도 이상하게 허리가 좀 울리고 요러면은 요 요방형근 스트레칭을 자꾸 해주시면 되고, 이렇게 스트레칭 자꾸 하고 했는데도 허리 통증 해결이 안 돼서 자꾸 아프다. 그러면 어디로 오시면 될까요?
이리 와야지.
예?
어깨 동무한의원.
침 맞으러 오는 거 아니야?
<laughs> 네, 네.
어깨 동무한의원.
어깨동무 한의원으로 침 맞으러 오시면 저희가 근육통은 침으로 잘 풀리니까요.
응.
빨리 나아가실 수 있게 해드릴 거고, 요런 정보들이 여러분들과 주변 분들의 건강에 작은 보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